맛있다.
크롱 크롱.
이야.
야, 너 고기만 처먹으니까 그렇게 살이 찌는 거 아니야. 야, 야채도 먹어.
맞는 말이긴 해.
먼저. 크롱.
어, 푸딱, 어, 푸딱, 어, 푸딱, 어, 푸딱, 어, 푸딱, 푸딱, 푸딱.
크롱 크롱.
내가 먹을래. 푸딱.
크롱 크롱.
야, 이 뚝배기 새끼야. 푸딱, 나 때문에 푸딱.
오, 잘 먹었다.
푸딱. 어, 푸딱.
포메.
나 아니야.
그럼 푸딱 이렇게 방해해서 지독하고 너뿐인데.
코 다치고 싶니?
아니라고? 푸딱? 그러면은 푸딱.
어? 아, 똑바로
아, 쟤 왜 저래 진짜.
크롱. 당신은 변비에 걸리셨습니다. 크롱. 어? 크롱.
야, 푸딱 이거 뭔 소리 안 들리냐, 푸딱.
저기요. 당신은 변비에 걸리셨다고 말했습니다. 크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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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화장실 좀.
푸딱.
어. 어? 어, 어, 어. 뭐야 이거? 어.
왜 그래, 푸딱.
냄새 나나? 어. 냄새 너무 나서 똥파래다가 뒤집었네, 씨.
뭐라고?
어.
푸딱. 아무 냄새 안 나는데 푸딱.
감기 걸렸는데 코도 다 뚫린다. 어, 진짜 똥파래 날가 뒤집었네, 씨.
푸딱.
야, 뚜렛. 크롱. 크롱.
진짜.